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이 시간은 한국 춘란 무명품 전국대회 합천에서 열리죠. 무명품 전시회 출품작 대기작이죠. 저희 난실에 개화 중인 홍화, 홍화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난초는 천사 난초가 아니고요. 이것 또한 불타는 홍화네요. 이렇게 우리 난실의 회원님이 배양 중인 난초 무명품 전시회 출품작입니다. 대기작이죠, 대기작. 앞으로 일주일 남았습니다. 다음 주 이월 십팔일, 십구일 양 이틀간 합천 체육관에서 무명품, 한국 춘란 무명품 전국대회가 열립니다. 어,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. 접수는 목요일날 합니다. 목요일날 십칠일 두 시인가요? 두 시. 이렇게 천사도 알고 있는데요. 무명품, 무명품 전시회, 전시회 있으니까요. 우리 에라인들, 음, 출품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일주일 남았네요. 일주일. 다음 주 금요일이죠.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, 일요일. 양 이틀간 합천으로 오세요. 합천. 합천에서 무명품 전국대회가 있습니다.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전시회는 시작됩니다. 하회 전시회가 계속적으로 있습니다. 촉수는 한 열 촉 되나요? 열 촉에 꽃대는 하나 있는데 세 방짜리도 있고 네 방짜리도 여러 음, 촉수는 많이 있습니다. 여기서 보고 한번 이동해 가지고 우리 구독자 겸 회원이신 우리 소장자, 어, 소장자 난시에 가가지고 음, 제 건너, 건너편에 있어요. 있으니까 일단은 홍화가 이쁘죠. 색감도 좋고 이쁜 홍화 촉수는 열 촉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이동해 가지고 엄청 많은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죠. 여기 엄청 강산반해서 엄청 많습니다. 예. 같은 품종들이 많아요. 중투죠. 여기는 다 중투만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여기 한번 놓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제가 저 밖에서 한번 찍어볼까요? 밖에서 이쁜 홍화들, 이쁘죠? 이쁜 홍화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같은 품종이다. 같은 품종. 꽃대가 어휴, 촉수는 많은데 한, 한 척, 한 대씩 달려 있고요. 여기를 보면 꽃대에 또 두 방째도 있습니다. 두 방째도 있고 같은 품종이 다 홍화들이 홍화밭입니다. 홍화밭. 고추밭이네, 고추밭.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. 무명품 전국대회, 무명품 한국춘란 무명, 무명품 전국대회죠. 출품 대기자입니다. 출품하려고 딱 이렇게 이쁘게 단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일주일 남았는데 이쪽은 두 방짜리들이 아직 개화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준비 중이고, 여기는 좀 네 방짜리입니다. 네 방짜리. 어때? 네 방, 뭐 세 방, 두 방, 두 방 막 이러고 있대요. 이렇게. 음, 완전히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거. 음, 이거는 네 방짜리가 전시에 나갈 것 같습니다. 네 방짜리. 네 방, 세 방짜리 이쁜 홍화들 보고 있습니다. 홍화들 보고 계시고요. 예. 이십 분 정도 되네요. 이십 분 정도 꽃들을 다 같은 이 홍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연락 주시면 촉수가 많고 또 분도 많고 이십여 분 되네요. 이십여 분 촉수도 많고 하니까 여러분 좋아하신 그 구독자님 연락 주시고요. 옆에 뭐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소심, 소심도 있네요. 소심도 뭐 네 방짜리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. 여기도 조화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있습니다. 여기도 개화 삼설인가요? 삼설 소심. 이렇게 개화 중입니다. 개화 중. 이쪽도 항아도 있고 또 많이 있습니다. 개화 중 한번 보시고요. 이쪽은 이제 하회, 하회로 이렇게 계속 배양 중입니다. 하회. 여간 사피 있고요.
원명.
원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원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명, 아유, 열촉에, 열촉에 꽃대. 네 방인가요? 네 방짜리도 있고, 앞에, 아유, 원명 좀 색깔이 있고. 한 방짜리도 있습니다. 한 방. 원명도 색감이 있죠.
여긴 전주야.
아, 이렇게. 이거는 전국대회에 나가더라고요. 네 방짜리부터 하나. 원명이죠. 원판 황화. 아유, 있고, 이쪽 옆에는 전주황후도 있습니다. 전주황후. 색감이 들어오고 있죠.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
이런 난초는 이제 전시장에서 봐야 됩니다. 전시장. 운명 한 촉 이쁘죠. 색이 들어옵니다. 색이 이쁘게 항아로. 뒤에는 꽃대 네 방짜리, 네 방짜리 자랑코너에 많이 올렸는데 문의는 엄청 옵니다. 문의는 판매하라고. 근데 판매는 않고요. 이렇게 자랑만 합니다. 자랑만, 자랑만. 운명 한 대짜리 있고 네 방짜리 있으니까요. 전시에서 이런 난초는 볼 수 있을 겁니다. 잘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홍화, 홍화밭에서 이십여 분 있네요. 꽃대가 다. 또 이십여 분 뿐만 아니라 꽃대 안 달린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쁜 홍화 한국춘란 무명품 전시회 대기작입니다. 대기작. 출품 대기작이에요. 줄 서 있죠. 줄 서 있어. 우리 지역 전시회랄지 필요하신 구독자님 연락 주세요. 이렇게 두 방짜리부터 세 방, 네 방 막 엄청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한국춘란 무명품 전시회 출품 대기작 홍화밭에서 영상 올렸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였습니다.